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이 세상에 존재하는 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각종 악한 권력 아래서 고통받는 이들을 하나님은 왜 도와주시지 않는가? 그 이유를 묻고 있는 것이죠. 만약에 하나님이 악을 심판할 그런 능력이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방관하고 계신 거라면, 또는 하나님 처음부터 애초에 악을 심판하시거나 또 악을 다스릴 능력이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개입하고 계시지 않는 거라면, 뭐 전자이든 후자이든 그런 신을 내가 왜 믿어야 하는지 묻는 것을 가지고 우리는 신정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신의 정의로움을 논하다라면서 이 무신론자들이 하나님이 없는 또는 있어도 믿을 필요가 없는 가장 강력한 근거로 주장해왔던 것이죠. 근데 그들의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하는 것이 바로 오늘 요한계시록 6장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악을 방관하지 않고 심판하시는 분이며 그리고 의인들의 죽음을 헛되게 하지 않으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이 공의로운 분이시니까 이 무신론자들이 다시 신의 존재를 믿을까요? 여러분이 만약 오늘 들은 설교 내용을 여러분 친구들에게, 믿지 않은 친구들에게 전한다면, 하나님은 악을 방관하는 분이 아니야, 하나님은 악을 심판하시는 분이야 라고 전했을 때 그들이 과연 하나님을 믿을까요? 아마도 그들은 더 냉소적인 태도를 취하면서 그런 신이라면 더더욱 믿지 않을 거라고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이유는 이 요한계시록 6장에 등장하는 심판이 특정한 악인들만 핀포인트를 해가지고 내려지는 심판이 아니라 온 인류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진노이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오히려 그런 하나님이 이 지금까지 봐왔던 모든 악한 자들보다도 더욱 두렵고 매우 무서운 존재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반응을 우리는 6장 끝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요. 15절에서 17절 말씀을 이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눈으로 함께 읽으면서 좀 그들의 마음을 느껴보면 좋겠습니다. 그러자 땅의 왕들과 귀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권세자들과 모든 노예들과 모든 자유자들이 동굴들과 산속 바위들 틈에 숨고 산들과 바위들을 향해 외쳤습니다.
우리 위에 무너져 내려라. 그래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과 어린 양의 진노로부터 우리를 숨겨다오. 이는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기 때문이다. 누가 견뎌낼 수 있겠느냐. 이 하나님의 심판이 이 땅에 임하자 왕부터 노예까지, 즉 신분을 가리지 않고 모든 인류가 동굴이나 산속 바위 틈에 숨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산들과 바위를 향해서 자신들 위에 무너져 내려라 외치면서 차라리 바위에 깔려 죽는 것이 그 보좌에 앉은 하나님의 얼굴과 그리고 어린 양의 진노를 보는 것보다 낫다고 외치는 정말 극심한 두려움에 임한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이 진노의 큰 날, 누가 과연 견뎌낼 수 있을 것인가? 요한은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분명 이 심판들로 인해서 악인들만 죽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거기에는 의인들도 있고 또 하나님을 진실되게 믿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것에 대해 굳이 숨기거나 부인하지 않습니다. 믿는 사람에게만 재앙을 피하게 해주겠다는 약속을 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심판이 진행될수록 더욱 하나님에 대한 사람들의 적대심은 커질 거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독교인들에 대한 핍박은 심해질 것이기에 그 심판의 시기를 우리는 인내하며 믿음으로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9절부터 11절 말씀 우리 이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섯 번째 인을 떼실 때 나는 제단 아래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인해 죽임을 당한 사람들의 영혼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언제까지 땅 위에 사는 사람들을 심판하시고 우리의 핏값을 갚아주지 않으시려는 것입니까? 그러자 그들 각 사람에게 흰옷이 주어졌고 그들은 그들과 같이 죽임을 당하게 될 그들의 동료 종들과 형제들의 수가 찰 때까지 잠시 더 쉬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앉아 계신 그 보좌 아래 이 신앙을 지키다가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등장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묻습니다. 언제까지 땅에 사는 악인들을 그냥 바라만 보실 것입니까? 심판하셔서 우리의 핏값을 갚아주소서. 그렇지만 그들이 하나님께 들은 대답은 오히려 매우 뜻밖의 대답인 것이죠. 아직 죽임을 당하게 될 자들이 남아있으니 그 수가 찰 때까지 이곳에 쉬면서 기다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순교자의 특정 수가 찰 때까지 이 땅을 완전히 진멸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저는 설교 시작 때 이 세상에 존재하는 악과 그리고 그에 따르는 고난 때문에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반드시 그 악을 심판하셔야 한다라고 그들은 주장하는데요. 그럼에도 막상 악의 심판 이야기가 나오면 오히려 정색을 하고 그런 무서운 하나님을 왜 믿냐고 되묻습니다. 왜일까요? 의인과 악인을 가리지 않는 이 무분별한 심판 때문일까요? 저는 그것이 본질적인 이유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이 진짜 안 믿는 이유는 그 심판에 나는 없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포함되니까 믿을 수 없는 것이죠. 분명 나보다 더 악하게 산 사람들 많을 텐데 왜 내가 같이 심판을 받아야 하는 거지? 이것이 정말 성경이 말하는 정의인지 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저는 여러분에게 한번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한번 스스로를 돌아보세요. 여러분은 정말 아무 잘못도 죄도 없이 깨끗하게 사셨나요? 진짜 흠도 없이 거짓말도 한 번도 하지 않고 누구 상처도 한 번 안 주고 부모님 속도 당연히 썩인 적이 없고 항상 정의롭고 올바르고 진실되게 살았나요? 이제 그렇게까지 물으면 아마도 대부분 이렇게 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분명 완벽한 사람은 아니지만 그렇게 나쁘게 살지는 않았어요. 도둑질도 안 했고 누굴 심하게 괴롭히거나 곤경에 처하게 하지도 않았고 법적 처벌을 받을 만한 잘못을 한 것도 없어요 라면서 이 정도 심한 재앙을 겪어야 할 만큼 잘못한 것도 없는데 오히려 의롭게 살수록 핍박을 받고 순교까지 할 수 있다니 그런 종교를 왜 믿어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는 것이죠. 반대로 이야기하면 그렇다면 예수를 믿는 이유가 편해져야 되고 쉬워지기 위해서 만사 형통한 밝은 미래를 기대할 수 있어야지만 믿을 이유가 된다는 뜻일까요? 예수님은 나를 구원하셨다고 하는데 구원이 곧 내가 잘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저는 이것이 바로 이 무신론자들 그리고 신정론의 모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 그것도 내가 정의의 기준이 되어야 신정론은 성립이 되는 것입니다. 악에 대한 하나님의 방관 또는 오늘 본문처럼 하나님의 심판 대처 방법이 옳지 않다고 주장하기 위해서는 그것을 판단하는 어떤 정의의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바로 내 의견, 내 도덕적인 기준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있어야 할 자리에 내가 대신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옆자리에 앉으신 분들 한번 보세요. 뭐 진짜 보라는 것은 아니었는데, 네. <laughs> 여러분처럼 정말 똑같이 생각하고 있을까요? 그 심판의 기준이, 도덕적 기준이 다 똑같을까요? 우리가 지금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보았을 때 같은 사건에 대해서 얼마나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지 우리는 보지 않습니까? 같은 사건을 바라보면서 정의에 대한 기준이 이렇게까지 사람들마다 다를 수 있구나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지금의 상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세상의 악을 방관하는 하나님의 문제라는 무신론자들에게 되묻고 싶은 것은 그 악이 도대체 어디서 왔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악한 행동을 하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아주 분명하게 잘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들로부터 그 악이 왔다라는 것을 말입니다. 이기적인 행동으로부터 악은 태생한 것입니다. 이 선악과를 아담과 하와가 따먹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옳지 않고 내 생각이 옳다고 하기 때문에, 내 생각대로 행동했기 때문에 바로 그 악은 이 땅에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어린 양의 십자가 희생으로 치루어진 구원은 이 심판으로부터의 구원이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오히려 나를 중심에 세우는 그 죄에서부터 해방, 다시 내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도록 한 것, 그것이 저는 구원의 핵심이라고 믿습니다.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이 내 안에 오셨고 나의 완전한 기준이 되어주시고 나의 참된 주인이 되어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주인이시다, 주님이라고 부르게 된 것입니다. 내 삶의 기준이 되어주시는 분은 주님 한 분밖에 없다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참된 구원받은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 심판이나 고난 또는 박해나 순교로부터 회피가 구원이 아닌 것이죠. 이 요한계시록 6장은 우리 개인의 삶뿐만이 아니라 인류 역사의 모든 중심에 바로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분이 주인 되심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심판의 사건인 것이죠. 우리 한번 1절과 2절 말씀을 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어린 양이 일곱인 가운데 하나를 떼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나는 네 생물 가운데 하나가 천둥 같은 소리로 오라 하고 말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때 나는 보았습니다. 흰말이 있는데 그 위에 탄 사람이 활을 갖고 있었고 그에게 면류관이 주어졌는데 그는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 했습니다.
일곱인 심판에는 총 4종류의 말이 등장합니다. 이 네 말들은 구약의 스가랴서에 보면 동서남북으로 달리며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는 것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개의 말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동서남북, 즉 모든 지역을 포함하고 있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 첫 번째 말은 흰말인데요. 로마 시대 때는 승리한 장군이 항상 흰말을 타고 개성문을 들어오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는 정복을 상징하는 것이죠. 이 흰말은 정복당한 민족들이 자유를 빼앗기는 것을 첫 번째 재앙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땅의 경계선에 대해서 하나님이 매우 엄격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이 가나안 땅에서 절대 자신이 가족에게 물려받은 땅을 남에게 팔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금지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스스로 땅의 주인이 되어서 먹고 삶으로써 다른 이의 노예가 되지 않고 이 자유를 계속해서 박탈당하지 않도록 방지해 놓은 규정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첫 번째 인이 떼어지면서 정복자들이 이 땅에 나타나죠. 다른 이들의 땅을 빼앗습니다. 그들의 자유를 빼앗고 그들을 노예로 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두 번째와 세 번째 말도 우선 함께 보겠습니다. 3절과 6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두 번째 인을 떼실 때 나는 두 생물이 오라 하고 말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러자 붉은 다른 말이 나왔는데 그 위에 탄 사람들에게 땅에서 평화를 걷어내고 사람들끼리 서로 죽이게 하는 권세가 주어졌고 또 그에게 커다란 칼도 주어졌습니다. 세 번째 인을 떼실 때 나는 세 번째 생물이 오라 하고 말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때 나는 보았습니다. 검은 말이 있는데 그 위에 탄 사람이 손에 저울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때 나는 네 생물 가운데서 나는 듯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1데나리온의 밀 1코이닉스요, 1데나리온의 보리 3코이닉스다. 올리브 기름과 포도주를 손상시키지 말라. 이 두 번째 말인 붉은 말이 평화를 빼앗아서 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자세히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면 말탄 자가 사람을 죽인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 땅의 사람들이 서로 죽이기 시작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이 말씀은 인간의 악한 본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이 누군가를 해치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죽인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평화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죠. 오늘날 대한민국 청년으로서 우리가 지금 우크라이나나 팔레스타인에 있는 청년들의 그 마음을 공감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지역에서만 느끼는 그 인간의 악이 우리는 지금 피부로 와닿지 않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땅의 경계와 이 평화를 지켜주고 계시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분의 보호막을 거두시는 순간 인간은 자신들의 욕심에 이끌려서 서로 죽이며 서로 정복하고자 하는 그런 습성이 있고 그런 비극을 또 우리는 경험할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미 인간의 역사가 그런 잔혹함의 이야기로 계속 채워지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세 번째 말은 검은 말로서 밀과 보리의 하루치 양이 그들의 일일 급여 수준으로 치솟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대략 기존 평균 지녀야 할 물가의 8배 정도 올랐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근데 흥미로운 점이 하나 있죠. 이 필수 식량인 밀과 보리는 8배나 올랐는데 오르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사치품인 올리브와 포도주가 오르지 않은 것을 보게 되죠. 이것은 이 땅의 빈부격차가 점점 더 심해지고 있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부의 가치는 줄어들고 있다. 전체적인 부유함은 줄어들고 있는 것을 계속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 마지막 네 번째 말도 함께 보겠습니다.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시작. 네 번째 인을 떼실 때 나는 네 번째 생물의 음성을 들었는데 말하기를 오라고 했습니다. 그때 나는 보았습니다. 푸르스름한 말이 있는데 그 위에 탄 사람의 이름은 사망이요 음부가 그 뒤를 따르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칼과 기근과 사망과 땅의 들짐승들로 땅의 4분의 1을 죽일 권세가 주어졌습니다. 이 마지막 네 번째 말은 창백한 모습으로 각종 병과 기근을 가지고 오는 이 사망을 보여줍니다. 이 땅의 4분의 1을 죽일 권세가 주어졌다는 말은 곧 4분의 1만 죽을 것이라는 뜻보다는 그만큼 많은 이들이 여러 질병과 기근으로 인해서 사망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아직 4분의 3의 사람들을 살리시고 그들에게 회개하고 돌이킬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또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이죠. 이 정리해서 보면요, 이 첫 번째 네 번의 심판으로서 자유, 평화, 부, 건강 등 이것들이 심각하게 훼손되고 위협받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사실 이것들이 보통 세상 사람들이 목표로 삼고 추구하는 인생의 최종 목표들이기도 하죠. 그런데 그것들이 무의미해지는 세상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바로 최후의 심판이 이미 시작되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언젠가 반드시 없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완전히 세워질 것이니까 이 없어질 세상의 자유, 평화, 부, 건강, 즉 세상에서 안락하게만 사는 것에만 집중하지 말고 이 징조들이 나타나면 진짜 다가올 심판을 생각하면서 깨어있으라고 하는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지금 북한에 억압되어 자유를 잃어버린 사람들이나 지금 일어나고 있는 전쟁들이나 자연재해나 여러 분쟁으로 치솟는 생필품 가격이나 또 코로나19와 같은 전 세계적인 팬데믹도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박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우리가 진짜 추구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하나님이 계속해서 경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 재앙 이후 다섯 번째가 제가 설교 초반에 읽었던 순교자들의 그 탄식이고 기도였습니다. 근데 왜 심판 내용들 사이에 바로 그 순교자들의 이야기가 나올까요? 그 이유는 우선 다섯 번째 재앙이 박해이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재앙이 예수 믿는 자들의 박해와 그리고 순교이기 때문에 그렇고, 두 번째로는 바로 순교자들의 희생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정말 이 마지막 때 목숨을 걸고 우리가 해야 되는 것, 지켜야 하는 것은 바로 식량을 쟁기는 것이 아니라 나의 안전을 보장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임을 강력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더 늦기 전에 돌이키라는 메시지를 자신의 목숨을 걸고 마지막 때까지 전해야 되는 것, 그것이 복음의 사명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장에 등장하는 마지막 여섯 번째 재앙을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12절에서 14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여섯 번째 인을 떼실 때 나는 보았습니다. 큰 지진이 일어나고 해가 머리털로 짠 천같이 검게 되고 달은 온통 핏빛으로 변하고 하늘의 별들은 무화과 나무가 거센 바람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들을 떨어뜨리는 것처럼 떨어지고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듯 사라지고 모든 산과 섬들은 있던 자리에서 사라졌습니다. 여섯 번째 인은 자연으로 통한 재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연재해가 일어나고 이상 현상들로 인해서 많은 피해가 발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쓰나미 등 기후위기로 인해 발생하는 여러 재앙들을 떠올려 보면 될 듯 싶습니다. 그러나 아까 읽었던 것처럼 이렇게 여섯 가지 재앙을 겪었음에도 거기서 살아남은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회개 대신 산과 바위에 숨고 두려워 떨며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의 모습은 과연 그들과 다를까요? 세상의 많은 전쟁과 고통 그리고 순교자를 보면서 과연 하나님은 선하시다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 있을까요? 우리 또한 두려워하면서 어떻게 이 힘든 시기를 지날 수 있을지, 믿음을 지키는 것이 이렇게나 힘든 것일지 질문하고 있지 않나요? 그러나 요한계시록은 성도들을 겁주기 위해 쓴 책이 아닙니다.
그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쓴 책입니다. 어떻게 이 내용을 읽고 나서 위로가 되는지 물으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당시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극심한 박해 속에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박해가 힘든 것은 단지 육신의 아픔만이 아니었습니다. 이 모든 인내와 고통이 의미가 있는 것인지 아니면 의미도 없는 것을 붙들고 살아가면서 내가 스스로 고난만 자초하고 있는 것이 아닌지 그들은 묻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에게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자신들의 고난이 절대 헛되지 않으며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모든 기근과 전쟁과 박해가 나에게 절망의 소식이 아니라 조금만 더 인내함은 완전히 악은 제거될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히 임할 것이란 위로와 소망을 주는 소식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세상의 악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언제 개입하시나가 성경적인 시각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이미 모든 영역에 미치고 있습니다. 그 허락하심 안에서 악은 통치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은 심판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가 무한한 반복이 역사가 아니라 반드시 끝이 있다라는 것. 그리고 그 후에는 영원한 것을 우리는 추구하고 살아야 한다라고 요한계시록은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곧 사라질 세상의 일시적인 것들인 평화나 자유나 부와 건강 등이 아니라 정말 주님을 믿을 때 진짜 변치 않은 미래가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과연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그리고 무엇으로부터의 구원인지에 대해서 재정립이 필요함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나의 소원을 들어주고 내 기준에 부합한 도움만 주시는 그런 마술램프의 지니가 아닙니다. 이 구원받은 자라면 하나님의 기준에 맞게 나를 맞춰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계획에 내가 순종하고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나 스스로를 신으로 모시는 우상으로부터 해방될 때 참된 자유가 우리에게 임하며 우리는 어린 양 되신 주님을 옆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분명한 것은 내 마음이 선하지 않다면 우리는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를 멀리할 것입니다. 오늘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을 숨어서 그 존재에서 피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멀리한 자들처럼 되지 말고 이럴수록 더욱 어린 양이 앉아있는 그 은혜의 보좌로 우리는 앞으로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그분을 따를 때 우리는 어렵고도 괴로운 환경 속에서도 진짜 참된 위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고통의 순간에서도 소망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변화무쌍한 환경이 아니라 변치 않는 주님이 나의 참된 소망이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